스산한 긴장감이 감도는 건물에 적이 숨어들고 이군단 군사경찰단 장병들이 출동합니다. 선발대의 경계를 방패 삼아 장병들이 눈길을 가르며 작전구역으로 투입합니다. 목표 지점에 다다르자 빈틈없는 경계작전을 선보이며 재빠르게 건물 내부를 점령합니다. 각자의 사로에 위치하자 곧바로 시작되는 전투.
알파 여긴 알파 투 전방 백 미터 건물 적 네 명 식별. 사격 개시.
육군 이군단 군사경찰단이 이십팔 일 조우전 개념을 적용한 가운데 시가지 전투사격 시범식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도시지역의 작전 환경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다양한 시가지 상황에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부대는 고정표적과 이동표적 등 무작위로 올라오는 표적을 제압하며 실전에 필요한 조우전 능력을 숙달했습니다.
이번 시가지 전투 사격 훈련을 통해 언제 어디서라도 적과 조우했을 때 one shot one kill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얻은 자신감으로 만약 적이 도발한다면 뼈저리게 후회하도록 즉각 강력히 끝까지 응징하겠습니다.
특히 부대는 성과 있는 시범식 교육을 위해 조우시 행동 절차인 발견과 고착, 타격 그리고 전투 준비 등 훈련 모델안에 관한 연구를 지속해 교육에 반영했습니다. 또 안전하고 효율적인 교육을 위해 사수와 부사수를 일 대일로 배치하고 사격이 종료된 이후엔 곧바로 전술 토의를 진행하는 등 성과를 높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부대는 앞으로도 확고한 국가관과 대적관, 필승의 군인정신을 확립한 가운데 적이 도발한다면 그 어떠한 경우에도 현장에서 작전을 종결지을 수 있는 능력과 태세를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부대는 앞으로도 다양한 형태의 도발 양상에 대비해 실전에 입각한 교육훈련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차성효입니다.